<laughs> 오늘이 평신도 주일인데 제가 평신도인지 목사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오늘 어쨌든 간에 평신도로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아, 음, 음, 이 자리에 수, 서기까지 어, 저기 만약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중에 여기 와서 좀 말씀해 주세요 하면 다들 아휴, 나는 안 돼요, 나는 안 돼요, 다들 그러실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제가 대신 썼습니다. <laughs> 무슨 말씀을 나눌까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어, 엊그제 최근에 며칠 뭐 저희 남편한테 이메일 받으신 분도 있고 또 구두로 들으신 분도 있고 하셔서 저희 부부의 삶의 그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많은 분들이 또 깜짝 놀라셨을 것 같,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겸사겸사 또 마침 제가 이 자리에 섰으니까 어, 그것에 대해서도 조금은 어, 저희들의 생각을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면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과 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어, 말씀 읽어드릴게요. 성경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제가 이 말씀을 어, 만나게 된 것은 어, 세 번, 크게 세 번에 걸쳐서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이 말씀을 세 번 묵상하게 됐는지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저는 어, 한 번도 누구에게도 말씀드리지 않았는지 모르겠는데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저희 부모님이 그냥 평범하게 그냥 여기 한국 사람으로서 뭐 불교를 믿는지 안 믿는지 무속신앙도 조금 가지시고 이런 식으로 그런 가정에서 태어났고 자랐습니다. 그러다가 어린 시절에 이제 친구의 어, 전도를 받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죠. 그리고 어, 저는 좀 특이하게 아주 어린 때 한 여덟 살, 여기 나름 여덟 살 정도 나이에 부모님과 떨어져 살게 됐어요. 어, 그래서 할머니와 함께 또 우리 형제들과 함께 소위 말하면 어릴 때부터 유학을 가서요. <laughs> 아주 시골에 살았었는데 조금 큰 도시로 가서 부모님과 떨어져 있는 삶을 살게 됐는데, 처음에는 그 어린 나이에 뭣도 모르고 또 뒤처지기, 뒤처지고 싶지 않은 마음, 그리고 이제 언니 오빠가 간다니까 나도 좀 큰 도시에 가고, 가보고 싶은 그런 마음에 아, 이렇게 따라 나섰는데, 사실 그 나이에 엄마 아빠 없이 산다는 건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어, 그랬었는데 이제 그런 어떤 외롭죠. 외롭고 의지할 만한 곳을 찾는 어떤 내면적으로 그런 때 친구가 이제 저를 전도했고 교회를 가 다니기 시작해서 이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대학을 와서, 음, 대학을 오니까 또 제가 이제 원래 그때까지는 부산에서 쭉 자랐었는데 대학을 서울로 왔어요. 와보니까 너무 또 외로운 거예요. 그냥 그때까지는 익숙한 환경을 떠나서 또 큰 땅에 와서 또 정말, 어, 너무나, 어, 마치 제 자신이 큰 바닷가에 많은 모래알 중에 한 알맹이 같이밖에 느껴지지 않는 그런 어떤 자기 존재감을 찾지 못하, 못하던 그런 때 또 이제 친구가, 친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저를 다시 부르셨죠. 그래서 이제 그때 대학교 일 학년 한 가을 그때서부터 성경 공부를 하는 모임에 같이 가기 시작해서 성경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그 성경 공부를 처음으로 제가, 그 제가 다니던 그, 어, 모임에서는 이제 일 대일 성경 공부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계시고 또 학생이 있어서 일 대일로 성경 공부 하나를 가지고 열심히 성경 공부를 하는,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는 그 모임이었었어요. 근데 저를 가르치시던 이제 그 어떤, 어, 저희는 목자님이라고 했는데 그 목자님이랑 처음 한 성경 공부가 창세기였었어요. 그래서 그 이전까지 물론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교회를 다니면서, 어, 신앙생활을 했지만 성경을 그렇게 깊이 공부하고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는 그런 경험은 없었었는데, 그때 처음 이제 그 목자님과 차근차근 성경을 공부하기 시작하면서, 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때 처음 접한 인물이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이 또 처음 아브라함으로서도 자기의 인생을 새롭게 시작하는 계기가 됐던 이 말씀이 창세기 조금 전에 읽어드렸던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라는 어떤 평범한 개인, 그리고 칠십오 세나 되었고 자식도 없고 정말 어떻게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인생의 패배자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이런 원대한 비전을 주시고 또 결국은 그 비전을 쫓아서 갔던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면서 어, 이란 이름으로 바꿔주시면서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으로 만들어주시고 또 믿음의 조상으로 점점점 변화시켜가서 사실은 이스라엘 민족뿐 아니라 우리 모든 오고 오는 믿음의 후손들의 조상으로 만들었던 그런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의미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네. 제가 첫 번째로 이 말씀을 만났던 것은 이제 그런 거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말씀이 저에게 다가오면서 저에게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과 더불어 새로운 인생을 또 깊은 믿음의 삶을 살고자 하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그, 그때가 처음 만남 이 말씀과의 접함이었고요. 그 이후에 이 말씀을 붙들고 또 이 말씀에 기초해서 점점 더 자라가면서 또 다양한 영적인 경험들, 또 신앙적인 체험들, 또 결심들 하면서 어, 자연과학도가 되어서 어떤 과학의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했던 어떤 한 조그만 여학생이 어, 이제는 세상을 변화시키고 <laughs> 세계를 선교하는 그런 사람이 되게, 되겠노라고 하는 그런 목회자로 변화되어 갔습니다. 근데 그렇게 했었는데 또 두 번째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붙들 기회가 있었어요. 그것은 어, 캐나다 오기 직전이었습니다. 저희 남편, 제가 남편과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새 아이의 엄마가 되고 또 결국 남편이 이제 신학 공부를 하고 캐나다로 이제 유학을 오기를 결심했을 때 사실 참 어, 캐나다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우리의 삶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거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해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고 그때 또 들은, 든 어, 생각이 또, 또 문득 떠오른 이 말씀, 말씀이 이 말씀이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어, 너의 지금 안전한 곳, 어, 그죠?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 내가 컴포트하게 생각하는 컴포트 존, 그 편안한 그 삶의 자리를 벗어나서 다른 곳으로 가라. 어, 그런 말씀. 그 말씀 붙들고 아브라함이 정말 그곳이 하나님이 지시할 곳이 어떤 곳인지는 알지 못했지만 그냥 하나님이 그 말씀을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을 주셨으니까 붙들고 갔던 것처럼 저희도 아, 캐나다에서 삶이 우리에게 어떻게 펼쳐질지는 모르지만 그냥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리라는 믿음을 갖고 왔습니다. 근데 정말 와서 우리 삶이 여기서 십칠 년을 지금까지 캐나다에서 살았어요. 근데 다양한 일들을 경험했고 했지만 또 되돌아보면 참 감사한 일밖에 없어요. 모든 일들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한 열매로 좋은 음, 결과로 어, 이제 결과가 되어서 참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 갖고 우리를 인도, 인도해 오셨구나. 어, 우리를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는데 뭐 이름이 크게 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laughs> 기쁨 가운데 참 충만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제 여러분들께서 지금, 음, 생각하시고 이제, 어, 궁금해하시는데 저희가 또 세 번째로 저는 이제 나, 어, 우리 남편과 제가 이제, 어, 여러분들이 전혀 모르시는, 저도 저희도 처, 생전 처음 듣는 그 온타리오주 엑시터라는 그 조그만 타운으로 일월 초에 이사를 할 예, 계획입니다. 네, 처음 들으신 분은 또 좀 놀라시겠지만, 어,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곳만 해도 사실 여기서 한 시간 반이나 떨어지는 먼 곳인데요. 그, 그곳에 갈 때도 참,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일 분밖에 안 남았대요, 지금. 어. 빨리 끝내라고 하는데. <laughs> 그곳에 갈 때도 참 여러 가지, 어, 새로운 시도, 또 새로운 어떤, 어, 어, 각오, 새로운 어떤 삶의 환경, 그런 것으로의 도전이었고 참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또 두려움도 있었고 그랬지만 주저함도 있었지만 가보니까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너무 좋고 자연과 가까워지고 이웃과 더 가까워지고 또 나 자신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좋은 경험이 되었었어요. 벌써 그곳에서의 삶이 사 년이 지났는데요. 이제 또 다시 또 새로운 곳으로 저희가 이제 가는데 어떻게 보면 교회로부터 조금 더 멀어지게 됐고요. 그리고 어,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은 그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곳은 너무나 좀 외떨어지고 너무나 이렇게 은퇴한 사람들만 모여 사는 그런 곳이어서 정말 실제로 그 지역에 발을 뿌리 내리고 사는 사람들과 이렇게 깊이 소통하는 체험은 별로 없어요. 기회는 별로 없어요. 근데 반면에 지금 저희가 새로 가고자 하는 이곳은 그냥 전형적인 시골 타운, 작은 타운이기 때문에 만약에 저희 그 타운에 저희가 조그만 이제 타운에 있는 집을 사서 가는데 거기에 가면 정말 그야말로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 우리 바로 옆집, 그다음에 그 옆에 있는 뭐 레스토랑 주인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사람들과 정말 사, 어, 얼굴과 얼굴 부딪히면서 몇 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만나고 인사하고 하면서 정말 더 가까이 그 사람들의 삶에 다가설 수 있을 것 같고요. 정말 Canadian life를 우리가 또 우리의 몸으로 마음으로 또 이렇게 받아들이고 흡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저희 마음 가운데 있었던 갈등 같은 거, 좀 더 나 자신이 되고 싶고 나 <laughs> 시간이 끝났다.
죄송합니다. <laughs> 예. 예. 음, 좀 더 나 자신다워지고 좀 더 자연에 가까워지고 좀 더 이웃과 정말 더 친밀해지고 그러면서 그 안에 계신 하나님, 교회 안에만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 속에 계신 하나님, 자연 가운데 계신 하나님, 정말 이 커뮤니티 라이프 가운데 계신 하나님 더 깊이 알아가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 안에 더 기여하고 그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기쁨과 슬픔을 나누는 그런 정말 그 예수님이 누리셨던 그런 자유한 삶, 그리고 정말 크리스찬적인 삶, 그런 삶을 살고 싶은 내적인 소망이 있었는데 어, 작게나마 이런 계기가 좀 그런 내적인 소망을 더 이룰 수 있고 좀 더 우리가 어, 어, 이제 그런 모르겠어요. 일차적으로는 남에게 기여한다기보다 일차적으로는 우리한테 우리에게 원하는, 우리가 기뻐하고 갈급해하는 그런 것들 만족시키는 거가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주신 하나님의 복이 혹시라도 흘러넘친다면 옆으로 이웃에게까지 흘러넘쳐서 작게나마 여기 한국에서 온 정말 소수민족인 코리안 피플 몇 사람이 정말 Canadian 백인들 사회 안에서 어떻게든 어, 같이 그들과 부대끼면서 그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고 좋은 친구가 되고 그럴 수 있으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 어떻게 보면은 저의 삶은, 그리고 우리 모든 크리스천의 삶은 이게 컴포트 존, 내가 편안해하고 하는 그런 삶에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서 하나님이 점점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넓이, 하나님의 폭, 그것까지로 점점점 나아가라고 요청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게 그 요청에 뭐 하나님 두렵고 떨리는 게 사실이죠. 주저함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 요청에 두려움보다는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딘다면은 정말 하나님 약속해 주셨죠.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 복을 주어서 너를 창대케 하고 너의 이름을 크게 해주고 그래서 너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하겠다. 그것이 모든 크리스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어떤 소망이고 비전이고 약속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 작게나마 그 약속과 비전을 갖고 떠났는데요. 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렇다고 저희가 교회를 빠지진 않을 겁니다. 한 달에 한 번 꼭 올 거고요. <laughs> 마스트. 그리고 또 이제 교회 큰 이벤트가 있을 때는 꼭 올 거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그쪽에 저희가 가는 지역이 스노우 벨트라 이제 눈이 많이 오니까 조금 못할 수도 있겠지만 날씨가 좋을 때는 좀 더 자주 오면 와서 여러분들과 더 친교하고 또 계속 교회 생활 하려고 생각합니다. 너무 섭섭해하지 말아주시고 저희들의 새로운 삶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